어서 와. 이화여대 학생들의 다양한 식습관을 반영하기 위해 실시되고 있는 비건식 수요조사. 많은 학생들의 의견이 모여 성황리에 마무리되길 바랍니다. EUBS 차지은입니다. 아, reporting 멘트 연습 중이야. 많은 학생들의 의견이 모여 성황리에 마무리되길 바랍니다. EUBS 차지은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에는 마지막 수시 모집인 논술 전형이 치러졌는데요. 그 취재 현장을 차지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월 육일부터 원서 접수가 실시된 후 이천이십 학년도 수시 전형이
이 브이씨알 속도 좀 더 빨라도 될 것 같지 않아? 한 백이십 정도?
백이십?
진행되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
나오는 학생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이화여대가 마지막이라서.
아, 뉴스 영상 편집 마무리하는 중이야.
시월 사일 시기고사를 시작으로 교내에서는 이천이십 학년도 수시 모집이 실시됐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에는 마지막 수시 모집인 논술 전형이 치러졌는데요. 그 취재 현장을 차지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 라디오 디제이 멘트를 작성 중이야.
이게 오에스 신상인데 이렇게 생겼는데 한번 반을 갈라보세요.
음, 음,
이렇게 생겼네요.
네.